1안에 지식에 대한 건 AI가 더 잘 알아. 인간의 머리보다 더 똑똑해. 걔네들은 이제 지식을 산출까지 한단 말이야. 지식에 지식에 지식을 산출해내면 희한한 게 나와. 지혜를 몰라. 일련의 과정이라고 안해서 과정이라고. 씨를 뿌려 열매를 맺기 위한. 지금 열매를 따잖아, 가을철이라서. 그래서 뿌리 대한민국이 지금 K컬처로 세계 만방에 이제는 김치찌개까지도 이제 난리 났잖아. 김치찌개까지도. 왜 몸통 중국 걔네들과는 왜 세계에서 왜 안 알아줄까? 니네들은 왜 민폐국가가 되어 있을까? 아직도 힘의 논리로 살고 있잖아, 공산주의에서. 그러니까 뿌리민족은 말이다. 해양세력과 대륙 세력이 손을 잡고 나가야 한다고 그랬어, 내가. 그래서 스승님이 뭐라고 그랬어? 독립운동에 대해서 얘기해 줬지. 그치? 그랬다고 스승은 보수 세력이 아니야. 스승님은 어느 쪽으로도 치우치지 않는 세력이야. 독립운동 아낌없이 자기 한 목숨을 조국과 민족을 위해 바친 이들은 참으로 숭고한 이들이야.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티 없이 맑고 깨끗한 일이라고. 하지만 그들을 누가 사지로 몰아냈나? 상중하 차원으로 나누어진 세상이라 중하층의 서민들은 상층에서 시키면 시키는 대로 나가서 싸워서 죽으라면 죽을 수밖에 없어. 그들은 그게 국가에 대한 충성이란 말이야. 근데 우리 민족의 상층은 적어도 대자연의 흐름은 알았어야 됐어. 고려 500년, 조선 500년이 왜 그랬나?
그래서 때가 되면 두둑은 이 뿌리에서 물러나갈 것이라. 봐. 지금 왜 이 업그레이드 시대 2024, 25년도 여기에 천재지변이 왜 자주 일어나? 한쪽에서는 불나면 한쪽에서는 물 날리고, 한쪽에서는 그 지진으로 날리면 한쪽에서는 화산 폭발로 날리고, 또 인간 저쪽에서는 전쟁으로 난리치면 여기는 테러로 난리치고, 이 뿌리가 사통팔달 하나 되어 나가야 되는데 사분오열 됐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련의 상황이야. 뿌리가 썩었는데 몸통이 썩지. 그러면 가지가 가지에서 제대로 된 열매를 맺겠어? 인간, 인기도 자연이란 말이야. 인육을 썼지만 자연의 일부분이란 말이야. 대자연에도 회유를 치니까 한 그루의 그 지상의 집한대의 나무가 이 받치고 있던 뿌리가, 뿌리를 보호했던 두둑이 밑으로 들어와 침범해 버렸어. 왜? 뿌리가 썩기 때문에. 왜 순리야? 왜 이치야? 왜 섭리야? 돌고 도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왜 윤회가 왜 있어? 왜 사계가 왜 있어? 왜 사방이 왜 있냐고. 사계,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사계가 있는 것은 때를 놓치면 안 되느니라. 씨를 뿌릴 때는 씨를 뿌릴 때가 있는 거고, 씨를 생장시킬 때가 또 필요한 것이고, 생장된 그 몸통은 열매를 맺게 할 때가 있는 것이고, 열매를 맺었다면 그것을 수확할 때가 있는 것이야. 그래서 봄, 여름, 가을로 인해 할 일을 다 했으면 이 지기도 지쳐 있어 영양 성분을 보충시키기 위해 한겨울 편히 쉬어야 하는 것이야. 그래서 이 사계가 정확히 돌아가는 곳은 때를 맞춰 살아가. 그래서 여기는 생장수장 활동의 주체라고 그랬잖아. 동족상쟁 6.25가 일어났어도 아마 1952년 그 즈음에 휴전협상으로 남북이 왔다리 갔다리 했을 거야. 그때는 이 38선을 긋기 위한 것이야. 내가 그랬지. 사계의 변화가 가장 뚜렷이 나타나는 곳이 어디라고 그랬어? 위도 37이라고 그랬지. 그래서 30도에서 45도 사이 격가지의 핵심 미국 다민족 국가를 통해 갖고 저기 그 두둑 일본을 통해 갖고 뿌리 대한민국을 통해 갖고 중국을 거쳐 서양 가지로 올라갈 때까지 그쪽 부분이 사계의 변화가 가장 뚜렷이 나타나는 것이고, 30도에서 45도 사이 정중앙이 37도라 여기만큼 사계의 변화가 가장 뚜렷하게 일어나는 곳이 없어. 그래서 지판의 뿌리 대한민국이란 말이야. 그래서 37도 선을 북쪽이 가져가나 남쪽이 가져갈 것인가, 여기에 대한 결정만 남았어. 근데 모든 육생, 육을 건너한 육생의 물질 문명은 격가지의 핵심 미국 다민족 국가를 통해 갖고 태평양을 건너 두둑 일본을 통해 뿌리 대한민국으로 들어오게 됐단 말이야. 물질 문명의 발전은 그래서 북한보다는 남한이 월등히 갖는 것이고, 그래서 남쪽이 민주주의를 차지한 것이고 북쪽은 공산주의를 자처한 것이야. 그러니까 대륙은 공산이요, 해양은 민주라. 그래서 남쪽은 모든 인재들이 남쪽으로 왔어. 그리고 일제강점기 이후에 동족상쟁 6.25는 지식인들은 대거 북쪽으로 갔어. 왜? 그리고 이 북쪽에는 지주의 개념이 없었어. 사유재산의 개념이 없었어. 그래서 맨 처음에는 잘 먹고 잘 사는 거였지. 그리고 아무것도 없던 그 서민의 계층, 농민의 계층은 자기한테도 땅이 들어오고 뭐를 들어오고 그러니까 신나게 일했지만, 인간의 욕심을 무시한 처사이기 때문에 때가 지나면 공동생산, 공동분배는 발전이 멈추게 되어 있어. 그래서 생산수단의 그 질량은 운용의 주체로 자리한 남쪽이 갖게 되어 있는 것이지. 남쪽이 발전하는 거야. 때가 되니까 북쪽의 공산주의는, 사회주의는, 아니, 스승님이 얘기했지, 폐쇄주의라고. 거기는 지금 아무것도 못 들어가. 김일성 주체 사상이 있다고는 하지만 황장엽이 주체 사상으로 인해 북한의 사고를 세뇌시켰다고는 하지만 때가 되면 그것은 마천루와 같은 이념과 사고라, 뿌리가 없는 이념과 사고라 얼마 가지 못해 3대 이후에는 열매를 맺지 못해 없어질 것이라고 그랬어. 그래서 1대 36년, 3대 108년, 그때를 통일의 원년이라 생각을 했었고, 그와 연계시켜 내가 2028년 정도가 되면 북한의 김정은이는 이 병으로 아마 세상을 달리할 것이고, 세상을 달리하게 된다면 김주애가 나설 것인데, 이 김주애는 꼭두각시에 불과하다. 그 뒤에는 김주애를 조종하는 세력들이 있어. 그래서 하나도 완벽하게 통치하지 못하기 때문에 서방 세력들에 의해 이제 뿌리 대한민국은 하나가 되어 나가는 계기가 될 것이다. 그게 아마 2030년 즈음이 될 것이라고 내가 얘기를 했어. 이것을 내가 이렇게 이야기해 줬을 적에는 법문을 잘 들어. 이거는 어느 책에도 나와 있지 않고 어느 지식도 얘기하지 못해. 지식적인 것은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잘 설명해 놨어. 그것을 보고 들어. 왜 황금 같은 시간에 너희들끼리 논하여 공부해 나가는 이 시간에 헛된 시간을 보내야 될 이유는 없잖아. 지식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은 지금 요 모양 요 꼴이 됐어. 양극화로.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민주가 잘났니 공산이 잘났니 자본주의가 잘났니 사회주의가 잘났니 뭘 잘나? 둘 다 똑같지. 양극화로 인해 갖고.
북한은 폐쇄주의 국가지만 가장 자유로운 게 하나 있어. 이 종교에 대해서 자유로워. 어떠한 종교도 지금 뿌리 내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종교에 대해서만큼은, 신앙에 대해서만큼은 티 없이 맑고 깨끗한 곳이 북한이야. 왜? 이제는 후천시대를 맞이하여 사람답게 살아가는 모든 법이 북쪽으로 올라가갖고 몸통으로 올라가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이 종교와 정치, 종교인과 정치인, 이것을 얘기해 볼 때 내가 일제강점기 때 독립군 얘기를 했었지. 독립군, 나가서 독립운동을 했던 그런 이들은 서민층들이란 말이야. 최고로 말이야. 뿌리 민족에서 수장이 된다. 우두머리라고 된다. 백범 김구 선생 정도 되면 이들은 때가 있어 들어왔고 때가 되면 물러갈 것이라는 것쯤은 대자연의 흐름을 통해 읽어내야 했던 이가 백범 김구란 말이야. 왜? 뿌리가 뿌리의 짓을 못하니까 대자연의 거센 바람으로 인해 갖고 뿌리를 이렇게 보호하고 감싸주던 두둑의 그 모든 무주알이 뿌리도 들어왔어. 다시 이게 재정비되면 이들은 물러나갈 것이야. 그러니까 이들이 때가 돼도 안 물러나가니까, 안 물러나가면 뿌리가 뿌리로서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니까 격가지의 핵심, 여기는 다민족 국가예요. 모든 국가, 다민족 국가에서 만들어낸 핵폭탄을 터뜨려 갖고 그들을 본국으로 돌려보내서 우리가 뿌리가 그때부터 뿌리의 행위를 다 하고 있었어. 내가 얼마 전에 우리 민족은 아직 광복이 찾아오지 않았다 소리를 했어.
광복 안 찾아왔어. 광복이 안 찾아왔는데 어떻게 해방이 됐어? 우리는 두둑 일본인들에게 억압된 게 아니라 대자연, 그 하나님에 의해 억압된 삶을 36년 동안 살았다는 것을 알아야지. 왜 이걸 깨치질 못해? 그리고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 소녀상이야. 참 가슴이 아파. 자손을 팔아먹은 조상. 그치. 우리 예전에는 그랬어. 일제강점기 때도 노름이 성행했고 동족상잔 6.25가 끝나도 노름이 성행했었어. 그때 노름하다 보면 마누라도 팔아먹는 노름쟁이가 있었다고 그랬어. 자식도 팔아먹는 노름쟁이가 있었다고 그랬어. 그게, 그리고 우리가 그 6.25가 끝나고 미국에서 유행했던 노래가 있지. 해 뜨는 집이라고. 응? 그 해 뜨는 집도 잘 들어봐봐. 아버지가 노름꾼이래. 그래서 원래 해 뜨는 그 언덕에서 사는 거기에는 판자집밖에 없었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왜 오늘날까지 아직 내가 그 광복은 찾아오지 않았다고 하는 그 이유가 뭐가 있어? 우리 민족은 이 기운, 정신량, 화합의 에너지를 가지고 태어난 민족이야. 육생량, 물질로서 이뤄 나가야 하는 민족이 아니걸라. 근데 모든 것은 물질 경제를 이루고 난 다음에 비물질 차원 정신량, 그 쓰임을 다하는 선순환 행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인 것이지. 자, 춥고 배고픈 자가 그러한 이들이 다가왔어. 춥고 배고픈 이들이 다가왔으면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이 뭐야? 춥고 배고픈 것을 일단은 면하게 해줘야 돼. 일단 그것을 면할 때 이제는 내가 왜 춥고 배고픈 삶을 살아야 했는가, 이것을 깨우쳐 들어가 춥고 배고픔을 면하기 위한 삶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들어가야 하는 것이지. 무엇이 포퓰리즘인지 잘 알아. 일안의 행위만 했지 이안의 행위가 뒷받쳐주지 않으면 그거는 포퓰리즘이야.
근데 이란의 행위가 들어왔다면 이안의 행위가 무엇인지 이제는 그것을 바르게 좀 가르쳐줘서 이안의 행위를 해대야지. 왜 소상공이 다 죽어가 지금? 왜 그들만이 빚더미에 앉아 있어야 하느냐는 것이지. 일단은 굶주린 배를 일단은 채워주자는 얘기지. 그리고 난 다음에 쓰임을 다하는 행위가 무엇인가, 선순환이 무엇인가, 누가 순환을 일으킬 때 누가 살아가는 것인가, 이 개념을 확실히 일깨워줘야 되는 것이야. 이것을 모른다는 것이지. 그래서 내가 소녀상은 제발 없었으면 좋겠어. 소녀상은. 왜? 우리 조상, 우리 아버지 때, 우리 할아버지 때를, 또 우리의 조상님들을 욕먹이는 결과를 초래했잖아. 그들은 그들의 행위를 했을 뿐이고 돌아갈 때가 되지 않았으니 세계에서 내리쳐지는 핵폭탄을 맞고 난 후에 돌아갔어. 왜? 그들이 돌아간 후부터는 진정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 뿌리가 뿌리 민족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아직도 헤매고 있는 것은 뿌리 민족의 삶이 무엇인지 몰라. 보수와 진보가 있는데 보수는 무엇 때문에 있고 진보는 무엇 때문에 있는가? 왜 PK 지역 대구와 빛고을 광주는 언제까지 대립을 해야 하느냐는 얘기지. 왜 동서는 생장수장의 질량이라고 그랬지? 동서는 생장수장 활동의 주체라고 그랬어. 남북은 중심잡이 운용의 주체야. 중심을 남북에서 딱 잡아줄 때 생장수장이 순환을 시키기 위해 보수와 진보가 나눠서 있어. 활동의 주체는 육생양을 위한 그 삶의 행위를 다 해나간다면 보수는 그 쓰임을 다하기 위한 뿌리 민족의 혼, 그 정신양을 되찾아 심어줘야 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아직도 보수가 뭔지 진보가 뭔지를 모르고 있어.
잠깐만 바뀌면 대륙 세력이요. 또 바뀌면 해양 세력이요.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그 짓들하고 자빠져갖고 왜 하나 되어 사통팔달 해야 하는 민족을 사분오열로 만들어놔 왜 이렇게 분열을 일으키는 이들이 누구인 것이야? 그들이 누구일까? 그들이 정치인이란 말이야. 아무것도 모르는 이들 가스라이팅 시키잖아. 세뇌를 시키잖아. 혈연, 지연, 학연으로 인해 갖고 끼리끼리 각자 도생해서 만들잖아. 조선시대 그렇게 분단 정치도 골병이 들고 썩고 숱한 외침에 서민들 등살에 피꼴을 빠져먹은 이들이 양반들 아니야, 양반들. 그들이 한 게 뭐 있어? 그들이 위에서 정치하는 이들이 정치를 잘못했기 때문에 일어난 게 전쟁이고, 당해야 했던 게 외세의 침입이야. 그때마다 밑에 있던 서민들은 온몸을 던져가며 외세의 세력에 대응하며 아낌없이 한 목숨 바쳐야 했고, 또 전쟁으로 폐허가 된 이 땅을 맨주먹으로 일으켜 세워야 했어. 과연 상층에서 살아가는, 상층에서 정치하는 정치인들이 지금 무엇을 위한 정치를 하고 있느냐를 잘 봐야 되지. 독립운동은 거룩한 것이야. 근데 독립운동은 피 흘려 싸우면서 그들을 물리치는 데 있지 않아. 그들이 때가 되면 물러갈 것이라. 뿌리 민족의 주권은 그 쓰임을 다하는 데 살아가는 데 있기 때문에, 무엇 때문에 이들이 이렇게 쳐들어와 우리의 주권을 빼앗고 압록강 두만강 건너 만주국까지 건설해야 했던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그것을 되살리면서 이들이 물러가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이에 대한 대안을 마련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됐었는데 아는 이가 없어. 지금까지도 몰라. 지금까지도.
가슴 아프게 시리. 1대 36년, 3대 108년, 그 전후가 2024년인데. 그래서 2025년은 선천시대 넘어 후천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마당에 후천시대가 열렸는지 삶의 차원을 바꾸어 나가야 할 때가 왔는데도 그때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어. 거짓말 같지만 인의 기운도 대자연의 일원이고 이 인간의 인육도 지기에서 생성시킨 육의 생명체의 일원이야. 무엇이 잘못되면 대자연은 지축을 흔들어 인간 삶을 무지 어지럽게 만들어. 거짓말 같지만 인간이 아무리 뛰어난 과학을 발전시킨다 하더라도 절대적으로 이 대자연, 순리, 이치, 섭리에서 벗어나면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라. 진정으로 이 순리, 이치, 섭리를 아는 그에 따른 정치를 해 나갈 수 있는 이가 진정한 정치를 해 나갈 수 있다고 하는데, 지식으로서 쌓아 올린 똑똑한 이들은 절대 정치를 잘할 수가 없어. 지금까지도 앞으로도 지식에 의존하는 정치를 한다. 몰라. 이란이 왜 일어나는지 육생 넘어 인생이 있다는 사실을 깨우치지 못하면, 또 깨우치지 못했기 때문에 육생이 인생인 줄 알고 그 육생의 모든 삶을 걸어. 그래서 육생은 보여지는 모든 것들이 걸라 물질욕, 권력욕, 금전욕, 명예욕, 정치욕, 기타 등등의 욕심으로 점철된 삶을 살다가 보니까 심의 논리가 자생할 수밖에 없는 것이야.